사실은 저 올라오고 싶어서 올라온 게 아니라요. 여덟 시에 시작을 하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저희가 와서 좀 어, 덜 심심하게 해드리려고 어, 찾아뵙습니다. 하여튼 오늘 아, 저희 국민 여러분 그리고 안성 시민 여러분 사랑과 격려 속에 시작한 바우덕이 축제가 벌써 이제 내일이면은 어, 막을 내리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아쉬우시죠? 저 맨 뒤에 안 아쉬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저희가 걱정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또 우리 황은성 시장님이나 관계자들 또 자원봉사자들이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오늘 저녁 하이라이트인 칠공구공 콘서트가 잘 돼야 되는데 비가 오면 어쩌나 하고 지금 걱정을 했는데 아직 하지 않아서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아, 오늘 우리 저 안성 말고 다른 데서 오신 분들 손 좀 한번 들어줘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전국에 있는 국회의원들 한 열 명 이상 통화를 했는데 각지에서 축제가 벌어져가지고 다들 국회의원들이 바빠서 제가 물어봤어요. 도대체 얼마나 많이 오냐 했더니 어디는 뭐 시골은 이백 명 모였다는 데 있고 제일 많이 모였다는 데가 한 이천 명 모였다는 데 있는데 저녁에 우리 안성에 한 오천 명 이상 모인다니까 아, 진짜 그렇게 많이 모이냐고 우리 바우덕이 축제를 부러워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국에 축제가 많지만 대한민국 축, 대표 축제는 우리 안성의 바우덕이 축제라고 김학용 국회의원은 생각하는데 국민 여러분 동의하시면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축제 칠공구공 재미있게 즐기시고 또 돌아가셔서 내일 하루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오셔서 아시는 것처럼 저희 지역에 아주 질 좋은 농산물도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셔서 집안이나 또 친지들과 함께 드시면은 또 우리 안성 지역 경제 그리고 농촌을 살리는 데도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 안성 바우덕이 축제를 찾아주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바우덕이 축제가 성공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